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둥지팔사입니다.
친절한 블레시 가조다이님 추천 감사합니다.
오늘은 네, 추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이에요. 내일 이제 한 달 매달 있는 어, 에오스레드의 예, 업데이트가 있는 날이죠. 그래서 오늘 또 이래 여섯 시에 뜬다 어, 라는 신규 지역이 추가가 되죠. 침묵의 동굴 삼 층. 침묵의 동굴 삼 층은 특수 텔레포트 이용이 불가능합니다. 요거는 이제 다이아텔이 안 된다는 거예요. 다이아텔. 근데 뭐 이제 복수 시스템이나 아니면 이 안에서의 뭐 텔레포트는 다 되는 거고, 우리가 이제 뭐 마을에 있다가 다이아를 주고 특수 텔레포트로 이동을 하지, 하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. 동 삼 층 보스 몬스터의 경우 매주 화요일, 목요일, 토요일 열 시 이십 분에 등장합니다. <laughs> 이 워리어의 전설 스킬과 소서리스의 전설 스킬, 드디어 에드먼트가 나오는 건가? 이스빵인가? 이 워리어 스킬 북은 아무래도 카베가 아닐까. 에, 데미지 반사, 스페셜 몬스터 도감 사 종 추가. 이건 어차피 이제 보스가 들어가니까 얘네 이름에 이제 앞글자만 광폭한 <laughs> 전설 한 마리와 신화 한 마리 이렇게 추가가 되는데, 신규 펫과 펫 도감이 추가가 됩니다. 신규 펫 추가, 신규 펫 이 종, 신화 일 종, 전설 일 종이 추가가 돼요. 그래서 우리 형님들이 이 신화 펫이 과연, 어, 앞으로 나올 워록의 신화 펫이냐, 아니면 그동안 없었던 소서리스의 신화 펫이냐 라는 그런 관심사들이 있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화 펫 이름 세이렌, 공격속도 백오십 퍼센트, 이동속도 구 퍼센트, 추가 경험치 이십 퍼센트, 방어력 이십, 치명타 회피 확률 오 퍼센트, 마방 이십, 피해 감소 십오, 대방 이십, 마취회 칠 퍼센트, 최종 피해량 감소 오 퍼센트. 어... 어, 방어 쪽이네요 진짜. 요거는 소서리스 펫이, 뭐 소서리스가 들어도 좋은 펫이고, 뭐 다 좋은 펫인데 이제 워리어, 워리어들이 뽑으면 어, 걔 론날이 좋아지는, 예, 그런 펫이다. 왜? 방어 올라가지, 치명타 회피 확률 올라가지, 마방 올라가지, 피감 올라가지, 대방 올라가지. 어, 딴딴 떼스. 완전 단단해진다라는 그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. 아, 개 단단해지네. 자, 페르는 전설 펫이고 공격속도 백이십 퍼센트, 이동속도 팔 퍼센트, 추가 경험치 십육 퍼센트, 피감 십삼, 마방 십오, 최종 피해량 감소 이 퍼센트. 어, 요것도 이제 세이렌의 하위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에, 이동속도까지 이렇게 있고, 추가 경험치 다른, 음, 신화펫, 다른 전설펫이랑 동일하고, 요거는 이제 피감과 마방과 최종 피해량 감소.
근데 신화펫인 세이렌은 방어 이십, 치명타 회피 확률, 마방 이십, 피감 십오, 뭐 대방 이십, 마취회 칠 퍼센트, 최종 피해량 감소. 아, 뭐 뗀뗀하게 간다라는 느낌적인 느낌으로 간다라고 하면 모르겠지만 그렇게 썩 땡기지는 않네, 이 이종이. 근데 또 중요한 거는, 근데 또 중요한 거는 펫 도감. 펫 도감이 또 많이 나올 거다라는 얘기죠. 어, 펫 도감도 한번 봐야겠죠. 방어사, 마방삼, 세이렌 페르. 세이렌과 페르를 얻으면 마, 방어사와 마방삼이 올라가요. 이번 신화펫과 전설펫은 확실히 이 컨셉이 방어다, 몸빵용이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. 둘이 합치면 세이렌과 피닉스 요 두 마리를 가지고 있을 때 체력 사와 공격력 오와 마공 오, 활용 정점, 활용 정점이냐 활용 점정이냐, 나 갑자기 이게 헷갈리네. 나의 부하들 체력 육, 피감 이, 세이렌, 페르, 블랙서펜트, 프로메기간테. 어... 세이렌이 확실히 이번에 소서펫일 것 같다라는 저는 느낌을 받았는데, 어쨌든 펫 특성은 어, 방어를 위주로 세팅을 했지만, 하지만 이 컬렉션 효과는 어, 좀 지능이나 그런 쪽, 마관, 마, 에, 지혜 이런 쪽이 많네, 세이렌이. 세이렌, 청룡, 피닉스 얻는 순간 이제는 구만 투력도 계신데, 구만 투력도 계신데 이거 만약에 다 뽑을 경우에는 이제 십만 투력을, 맞냐? 십만 투력을 아마 바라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. 힘 칠, 민 칠, 지능 칠. 신규 도감 어마어마하네. 아, 이거 두 개 뽑으면은 풀 컬렉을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투력이 얼마나 오를까? <laughs> 과금 행님들 무조건 뽑으라는 얘기죠. 그러니까 야, 미쳤다. 근데 도감들이 어마어마하네요. 음, 일단 전펫을 갖고 있는 너희들도 어, 뽑아라. <laughs> 그런 느낌이 막 물씬 풍긴다라는 말씀드리면서, 이제 개장 굉장히 론나리 막 시부랄 탱탱부랄 개 궁금했던 바로 그거 이제 나올 차례다. 펫의 천장 시스템이 아니네요. 어, 그렇지 그렇지. 시스템 개선 및 추가. 펫 합성 천장 시스템. 펫 합성 천장 시스템은 영웅, 전설, 신화 각 등급별 펫 합성 실패 횟수에 따라 지정된 합성 실패 횟수 보상받기를 통해서 해당 등급의 펫 중 하나를 무작위로 획득할 수 있는데, 일단 여기 보시면 영웅 합성 실패를 이십 번 했을 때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.
자, 중요한 거 또 하나. 펫 합성 천장 시스템 추가에 따른 펫 합성 실패 횟수 소급 적용. 왜냐, 이 천장 시스템이 지금부터 나왔을 때는 이전에, 이전에 뽑았, 뽑았던 그런 내 이 이력들을 어떻게 보상을 해줄 것이냐에 대한, 예, 그 얘기를 살짝 언급을 했는데 바로 그것까지 나온 겁니다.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대상 기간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일 이후 점검 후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 점검 전까지. 아... 형들, 이건 진짜 개해자야. 야, 그럼 도대체 희귀펫 합성 실패와 어, 영웅펫 합성 실패와 전설펫 합성 실패와 몇 회에 따라서 이것들을 주느냐를 또 봐야겠죠. 영웅펫 합성은 열다섯 번 실패 시 영웅펫 일 종, 전설펫 일 종, 그리고 전설펫 합성 열 번 실패 시 신화펫 일 종, 청룡 제외. 이걸 이렇게? 브라보! 이건 정말 혁신적이야. 이건 정말 칭찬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. 왜냐? 이렇게 되면, 이렇게 되면 지금 물론 게임을 하고 계신 분들한테도 어마어마하게 좋은 거지만 접은 분들 있잖아. 떠났던 분들, 집 나갔던 며느리도 다시 돌아오게 한다는 그, 어? 뭐 그 무슨 물고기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전어인가? 예. 그것보다도 더 어마어마한 거야. 뭐 형님들 생각에 뭐 그런 말씀들을 하실 수도 있다고 봅니다. 이렇게 되면은 뭐 펫에 좀 약간 에, 뭐랄까 펫의 그, 응? 가치가 떨어지는 거 아니냐. 근데 펫의 가치 같은 경우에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유저가 있고, 응? 우선 유저가 있고 그 다음에 가치가 보존이 되는 거지, 유저가 없는데 뽑기 힘들게 만들어 놓는다고 그게 가치가 보존이 됩니까? 아니지. 오히려 가치 하락. 왜? 계정 살 사람이 없는데. 근데 이렇게 너도 나도 희망적이잖아. 내가 그동안 실패를 많이 해놨어. 그러면 어, 나 내일 점검 후에 전팬 몇 마리야? 나 내일 혹시 신화패 뽑는 거 아니야? 이런 희망. Let's get it.